자, 성경은 어, 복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복. 어, 창세기 일 장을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딱 첫 페이지부터 복이라는 단어를 아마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시죠. 그것은 한 개인에 대한 복이 아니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민족, 그 민족을 통하여 온 세계의 모든 민족이 구원을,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신약의 마태복음의 서두에 주님의 첫 설교는 복에 대한 선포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이시죠. 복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복의 원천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들여다보면 인간이 복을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인간의 최대 관심은 복이죠. 복. 자, 그런데 그 복이 어떤 것이며 또 그 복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모르죠. 막연히 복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에 인간이 잃어버린 것은 복입니다. 복. 그 원인은 죄죠. 구원이란 뭐냐? 그 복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던져볼 필요가 있는데, 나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인가? 이미, already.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인가? 아니면 복을 받아야 할 사람인가? 이 대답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라면 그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복을 난 받지 못했어. 그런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일평생 어떤 몸부림을 쳐야 되겠죠. 누가 복을 받은 사람인가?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언제 행복했던 적이 있는가? 돈을 많이 벌었을 때였습니까? 아니면 결혼을 했을 때였습니까? 아니면 원하던 집을 구입할 때였습니까? 아니면 아이가 좋은 학교에 입학했을 때였습니까? 자, 물론 이런 것들은 복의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계속 보-, 유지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돈을 많이 가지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등식을 가지고 있었다면 돈을 잃어버리는 순간 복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것은 언제분, 언제든지 빼앗, 빼앗길 수 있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불안하겠죠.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갑자기 내가 복이라고 여기던 것이 사라져 버린다면 내가 그 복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확실하게 계속 지킬 수 있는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어떤 사람에 의해서, 아니면 나의 실수에 의해서 그것을 빼앗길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진정한 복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행복하다 해도 내일은 미지수죠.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 무엇인가를 추구해야 하고 멈추지를 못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란 모두가 상대적인 것이고 유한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자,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하고 있는 복은 그런 차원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복의 그 표현이 조금 독특합니다. 오늘 삼 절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랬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복이 아니고 신령한 복이라는 부분입니다. 여기 줄을 그어야 돼요. 자, 신령한 복이란 어떤 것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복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상태, 조건, 형편에 관한 것이기보다 훨씬 더 넓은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의 사소한 것에서부터 미래의 모든 일들까지 관여하시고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개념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신령한 복의 개념 안에 들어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신령한 복은 한마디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복되게 하는 복이다. 자, 이것은 특별히 어떤 상황과 조건의 문제가 아니고 정체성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산상수훈에서도 팔복을 말씀하실 때 인간적으로 보면 복과는 거리가 먼 사람처럼 보이는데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뭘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상황이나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보다 내가 누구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이란 그런 의미에서 어떤 것에 제한을 받지 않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짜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은 복은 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복처럼 보이는데 복이 아니다. 자, 하나님 우리를 하늘에 신령한, 하늘에 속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이 별로 없는데도 나누면서 즐겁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늘 부족함이 있는 상태, 옹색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진 것의 적고 많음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라는 거죠. 이것을 영어로는 doing이 아니라 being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도소와 수도원을 좀 비교해 보아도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둘 다 들어가면 마음대로 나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교도소 안에는 저주와 원망이 가득한 곳이라면 수도원은 감사와 만족이 있습니다. 이것은 환경이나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더 받아야 할, 받아야 복이 아니라 이미 받은 복이 무엇인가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받은 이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이 복은 어떤 것인가를 이 사 절 이후부터 바울은 아주 촘촘하게 빈틈없이 논리정연하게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다 다룰 수는 없지만 한 두 가지 정도를 붙잡으려고 합니다. 사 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랬습니다. 이 창세전이라는 시간의 개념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Long long ago입니다. <laughs> 근데 어느 정도의 시간인지 우리는 알 길이 없어요. 창세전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라는 겁니다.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계셨던 하나님의 시간이니까 영원 전부터라고 얘기해야 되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붙잡아야 될 단어는 우리를 택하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이란 택함을 받는 것입니다. 반대 단어는 뭘까요, 여러분? 버림받음이에요. 버림받음. 에덴에서 인간의 범죄로 인해 찾아온 저주가 뭘까요, 여러분? 버림받음이에요. 신으로부터의 버림받음이에요. 어떤 사람, 어떤 직장으로부터의 버림받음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의 버림받음이에요. 영원한 유기입니다. 그렇게 인간의 내면에는 버림받은 자의 상처가 있습니다. 에덴의, 에덴 동산에 추방을 당한 아담의 후예들 안에는 내면에 크다한 불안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하고 사람들을 의심하고 그리고 존재론적으로 불안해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린 시절부터 친구들로부터 왕따를 경험하거나 때로는 청년의 시절에 시련의 경험, 그리고 결혼 생활에서 이혼의 경험, 때로는 직장에서 실직의 경험, 관계 속에서의 배반의 경험, 이것은 다 버림받음의 감정과 같은 것입니다. 세상 안으로 들어가 보면 선택받지 못한 것으로 인한 상처가 많습니다. 취업 실패가 반복되면 단순한 취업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것은 생존의 문제가 아니고 영혼의 깊은 자존감을 건드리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서나 누구에겐가 선택을 받고 싶어 합니다. 어디엔가 끼고 싶지만 낄 수 없는 자들의 몸부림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늘 확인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택함을 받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택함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졌는가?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표현은 뭘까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 내버리심으로, 아들을 십자가에 내버리심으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우리는 복을 받아야 할 자가 아니라 이미 그 택함을 받음으로 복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수준이나 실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어떤 수준 때문에 우리를 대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은, 세상에서는 거절을 받고 세상에서는 불필요한 존재로 취급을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하나님이 나를 고르시고 택해 주셨다는 이 놀라운 은혜 앞에 왜 나를, why me, 그 은혜를 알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그 당당함, 속해, 속함을 받았다는 것에 대한 당당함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오 절에 있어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아, 이 표현 하나하나가 바울은 얼마나 아름다운 이 표현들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억지로가 아니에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뭐요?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런 뭘 얘기하는 거죠? 오늘 계속 여기서 얘기하는 건 아이덴티티, 정체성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아이디라는 거죠. 아이덴티티. 이거 우리가 알기로는 주로 청소년 시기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체, 정체성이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정체성이 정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근데 여러분, 어른이 되었다고 정체성이 정립이 되었을까? 정립 안 된 사람 많아요. 삶이 힘든 것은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정체성이 흔들리면 지진이 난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게 흔들립니다. 내가 누구인가? 세상을 살다 보면 흔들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연말에 인사 발표가 나면 불안해요. 직급에 따라 수시로 나라는 존재가 바뀌기 때문에. 직장이, 직업이 정체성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급이 중요해요. 기회만 되면 감투를 쓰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때로는 그것을 위해서 건강을 잃어버리고 내 생애 전체를 쏟아붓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직급도 없고 영원한 직업도 없고 영원한 직장도 없습니다.
영원한 인기도 없어요. 어떤 자리를 절대적인 것으로 붙들고 살던 사람은 그것을 잃는 순간 정신적 충격을 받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인가? 자세히 보면 세상에는 나를 완전히 지켜줄 수 있는 요동치 않는 정체성에는 없습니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확실한 대답을 하지 못하면 삶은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복 중에 복, 신령한 복, 하나님이 주신 이 하늘에 속한 복 가운데 하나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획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일방적으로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권세예요. 권세. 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지위는 어떤 경우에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끔 외국인이 비자를 받았지만 어떤 범죄로 인하여 강제 추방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달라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릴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예정하신 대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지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최고의 특권은 무엇입니까? 아버지가 가진 것을 함께 누리는 특권입니다. 자녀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신분의 변화만을 말하지 않아요. 삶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는 의미입니다. 주어지는 권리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는, 진짜 탕자는 뭘까요? 아버지가 있는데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게 탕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지위는 어떤 경우에도 빼앗기지 않습니다. 이 세상 우리가 어떤 이 신분보다 더 높은 신분은 없어요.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존심 지키는 겁니다. 자존심이 짓밟히면 견딜 수 없어 하죠. 심하면 목숨까지 끊습니다. 그처럼 자존심은 무서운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자존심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 없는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별것 아닌 것 때문에 기분이 상하고 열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온 생에 모든 걸 다 쏟아붓습니다. 근데 그 자존심이 지켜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이 무엇인가를 우리를 알게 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말은 이제 우리의 신분의 당당함을 누리고 이 세상의 어떤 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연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멋진 존재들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이 하늘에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는 약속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바울은 이 삼 절에서 첫 번째 이, 이 편지를 쓰면서 제일 첫 번째 표현이 찬송하리로다였습니다. 바울은 기쁨에 넘쳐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복을 받은 자는 기뻐요. 우울하지 않아요. 여러분, 누가 찬송을 하는 것입니까? 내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에요. 찬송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지만 찬송을 하게 하는 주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부른다라고 하기보다는 내 안에서 찬송이 터져 나온다. 세상은 이런 찬송을, 이런 노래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찬송할 수밖에 없게 하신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누가 우리를 찬송하게 하셨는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찬송하는 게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왜 찬송을 부르는 자가 복된 자인가? 목적에 맞게 쓰여지고 있을 때 인간은 가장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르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찬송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찬송하는 머신으로 만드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찬송할 수 있게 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될 때 찬송이 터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복, 구원으로 인하여 주어진 이 지위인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확고부동한 정체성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저주가 영향을 줄 수 없는 인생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고, 그 찬송이 우리를 지으신, 택하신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찬송을 부르면 막 영광이 올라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 영광이 막 추락했던 분이 우리가 찬송을 좀 더 열심히 하면 막 영광이 올라가시는 그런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영원까지 영광 중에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송을 부르거나 안 부르거나 하나님의 영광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찬송을 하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찬송을 부르게 하심으로 우리의 존재의 목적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삶에 무너진 것들이 질서를 찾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찬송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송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초점을 맞추게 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무질서함이 해결이 되고 우리의 삶의 일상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창세전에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이라는 단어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어마어마한가를 알려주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실패하고 사람들로부터 별로 귀중한 존재로 여김을 받지 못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오늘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안다면 우리의 삶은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받은 복의 의미를 아는 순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설립 사십칠 주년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였나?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 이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들, 얼마나 하나님이 오묘하게 우리를 구원해 내셨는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지, 우리를 택해 주셨는지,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 얼마나 큰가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감격이 솟구치는 거죠. 솟구쳐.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이 찬송은 내가 멈출 수 없는 찬송이에요. 왜? 내 안에서 끊임없이 솟아오르게 하던 그 무엇이 있기 때문에 멈출 수 없는 찬송이에요. 사실 저도 찬송을 좋아하는데 어떤 때는 정말 끊임없이 나오는데 멈추고 싶지 않아. 여러분, 이 복은 우리의 열심으로 맺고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의로 가능한 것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소망이 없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내가 구원받았는지, 왜 나를, 나를 택해 주셨는지, 왜 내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지 알 길이 없어요. 그 은혜를 깨닫게 될 때, 그것이 창세전부터 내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나를 때가 되매 불러주시고 수영로라는 이름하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배하고 찬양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그 깊이 안에 빠져들게 하신 그 은혜에 우리가 사무치게 될 때 그 힘이 나를 하나님을 위해 살게 만들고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에 누가 뭐 선교 가자 그런 거 없어요. 헌금해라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돌아가는 거. 뭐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들, 구원받은 자들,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가를 아는 자들. 여러분, 누가 아프리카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서울 양화진의 묘, 선교사의 묘에 내 목숨이 천개라 할지라도 천번 주어져도 나는 조선 땅의 복음을 위하여 살겠다라고 하는 선교사의 고백을 만들어내 하게 하게 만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깨달았던 자이기 때문에 그 은혜에 반응했을 뿐이에요. 데이비드 브레너드의 얘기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어떤 것도 희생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복음을 깨달은 자는 기꺼이 즐거이 주를 위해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영광을 드러내고 찬송하는 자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는 복 받은 자인가? 이미 복 받은 자인가? Yes. 그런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나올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복이 없어요. 그래서 세상에 우리는 복을 구걸할 이유가 없어요. 세상에 이렇게 아우성치는 이유는 복이 없기 때문이에요. 복을 얻을 수도 없어요. 복을 알지도 못해요. 가짜 복을 가지고 순간적으로 기뻐하다가 곧 불행의 나락에 떨어져 버리는, 그리고 자신의 그 아이디, 그 세상의 그 인기, 세상의 한순간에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서, 지지를 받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일생을 살다가 때로는 버림을 받고 배신을 당하고 자신의 삶을 비극으로 몰아가는 이 세상의 한가운데서 여기 진짜 복이 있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신 이 비밀한 경륜을 세상 가운데 알리심으로 복을 나누어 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